안녕 친구들. 저번 시간에 축구편을 소개해준 형에 이어서 농구편을 소개해줄 동현이 형이야. 자, 오늘은 농구를 좀 한다는 사람들은 다 잘 알고 있는 스테판 커리의 슈팅 결정력 비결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 자, 일단 영상 한번 만나볼까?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영상을 봤는데 다들 눈치챘겠지? 스테판 커리가 슈팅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잔발들을 치면서 상대방을 속인다는 거야. 우리가 잔발뿐만 아니라 상하체의 밸런스가 갖춰져 있다면 방향을 어디로 바꾸던 간에 게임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될 거야. 그래, 오늘 우리는 상하체 기본기를 배울 거야. 특히 체육 시간에 농구를 잘하고 싶은 애들은 형이 스테판 커리로 만들어줄 특급 비결을 소개해줄게. 자, 영상 한번 바로 만나보자. 첫 번째는 발 앞뒤 교차야. 발 앞뒤 교차는 너희들이 드리블을 하는 데 있어서 발이 꼬이지 않게 도와줄 수 있는 동작이야.
두 발을 골반 넓이로 맞춘 뒤에 발을 앞뒤로 교차하면서 점프해 줄 거야. 이때 상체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같이 리듬을 타주면서 좌우로 흔들어 주면 돼. 굉장히 쉽지? 이때 발뿐만 아니라 복부에도 힘이 들어간다면 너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야. Good!
자, 두 번째는 사이드 스텝이야. 너희들 앞만 보고 드리블하다가 방향 전환을 할 때 발이 꼬이는 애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방향 전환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까 잘 한번 따라해 보길 바래.
사이드 스텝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인데 너희들이 드리블을 하면서 방향 전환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상체는 가만히 있지 말고 뻗는 발 반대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주면 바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을 거야. 이거 많이 하면 드리블하다가 넘어지는 일은 없을 거야.
세 번째는 발목 점프야. 우리가 농구에 있어서 점프력은 빼놓을 수 없겠지? 공격수 상황에서는 슈팅을 못할 것이고 수비수 상황에서는 블락을 못할 거야. 그 점프력 향상 운동에 대해서 형이 한번 소개해 줄게.
자, 세 번째 발목 점프지? 발목 점프는 허리쯤에 손을 얹은 후에 위로 점프하는 거야. 옛날에는 방방이라고 많이 불렀는데 요즘은 트램펄린이라고 하지. 그 느낌처럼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통통 튀듯이 점프를 해주면 돼. 발 뒤꿈치가 닿는 게 아니야. 발 앞꿈치로만 점프해주면 돼.
네 번째, 미니스커트 점프야. 미니스커트 점프는 우리가 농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만들어주는 자세야. 발목 점프를 하고 왔다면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만나볼까?
미니스커트 점프는 많이들 해봤을 거야. 농구의 슈팅 자세와 비슷하지. 슈팅을 팔로만 던지는 게 아니니까 이걸 해두면 너의 슈팅은 월등히 향상될 거야. 엉덩이를 뒤로 빼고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점프하면 되는 거야. 굉장히 쉽지? 내려올 때는 가볍게 착지하듯이 내려와서 다시 반동을 주면서 위로 점프 점프!
오늘은 농구를 잘할 수 있는 4가지 기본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기본 운동을 익히고 우리 스킬을 배우면 좀 더 낫지 않을까? 다음 시간에는 너희들을 이용대로 만들어줄 특급 비결을 형이 또 소개해줄게. 그럼 다음에 보자. 안녕!